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의 시작을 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어, 우리는 다 부활을 믿는다고, 주변 사람들도 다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국 땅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인간의 사고가 매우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제한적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 모든 걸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어, 믿지 않는 입장의 핵심은 뭐냐면 한 번 죽은 자는 다시 살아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 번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그런 입장이죠. 바꿔 얘기하면 그런 기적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기적과 모든 기적 같은 일들을 다 부정하는 듯이 보이는 그런 입장으로 부활을 부정하고 믿지 않는 것이죠. 어, 데어스피겔이라고 하는 독일의 대표적인 시사 주간지가 있습니다. 이 주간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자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제목이 Wer glaubt, glaubt denn sowas, sowas라는 그런 제목인데, 우리말로 바꾸면 누가 그것을 믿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제목의 기사예요. 여러분 그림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그 기사인 것이죠. 내용을 보면 뭐 조사를 한 것입니다. 어, 신을 믿습니까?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 뭐 대답자 중에 오십오 퍼센트만이 신을 믿는다고, 신의 존재를 믿는다라고 대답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 이렇게 물었더니 어, 오십사 퍼센트만이 부활을 믿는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신의 존재를 믿는 사람 중에 오십사 퍼센트만이 예수의 부활을 믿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개신교, 우리 같은 개신교 신자 중에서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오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거의 뭐 절반 정도인 것입니다. 사십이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어, 믿지 않는다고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한국의 구체적인 현실은 어떨까? 구체적인 통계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국민일보의 이천이십삼 년 기사 제목을 하나 가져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뒤 부활한 것 믿는가 질문에 세계 기독 청소년 삼십삼 퍼센트 그렇다. 한국 이십팔 퍼센트에 그쳐라는 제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십육 개국 이만 사천팔백칠십 명의 기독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행한 글로벌 리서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예수의 부활을 믿느냐라고 물었는데 기독 청소년임에도 불구하고 삼십삼 퍼센트, 우리 한국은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스물여덟 명만 부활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대답, 대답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부활을 믿지 않는 분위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부활주일 예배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부활의 소식과 복음을 전해야 될 필요성이 매우 크게 다가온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 공동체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다는 것을 고려해야 되는 거죠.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우리 공동체 안에도, 교회 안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걸 고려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마가복음을 마무리하는 오늘 본문 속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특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만났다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활 신앙이 있어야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어, 이미 앞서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 제가 오늘 새벽 예배 때 다루었는데요. 이 일 절부터 팔 절을 통해서 독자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앞에서 언급했잖아요. 어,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을 언급했는데 그 내용을 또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복은 안식 후 첫날 새벽, 우리로 치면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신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적이 있는 그 여성입니다. 우리 본문에 보시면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그런 막달라 마리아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하던 사람들, 뒤에 내용과 연결하면 제자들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을 때에 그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을 증거한 거죠. 내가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했습니다 라고 증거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얘기를 한 거고, 나에게 나타나셨다, 이 얘기를 지금 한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십육 장 십일 절을 보시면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어요.
제가 앞서 수난예고에 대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수난예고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 수난예고 때마다 사실 부활도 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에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이렇게 부활에 대한 얘기도 하셨습니다. 구 장 삼십일 절 보세요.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라고 분명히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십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거듭거듭 수난예고와 함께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은 기억하지 못했고 막달라 마리아의 경험은 무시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헛된 소리라고 그렇게 여겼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만나신 내용이 이어집니다. 앞서 언급된 예수님과 함께하던 사람들, 그 제자들 중에 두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시골로 걸어갈 때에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라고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 말은 두 제자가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지 못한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보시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걸 고려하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난 후에 남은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알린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가 만났다고 이 사실을 알렸다, 이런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도 남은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열한 제자를 만나십니다. 열한 제자가 식사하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증인들의 말을 믿지 않던 그 제자들을 꾸짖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본문에 보시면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라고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지 않는 걸 꾸짖었어요. 꾸짖었습니다.
이렇게 꾸짖으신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한 제자들, 믿는 제자들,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는 거죠. 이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경험했으니까 믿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이제 믿게 된 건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명령입니다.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언급됐던 그 단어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가복음 입장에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삶 전체가 복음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삶 전체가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파하라고 한 것은 제자들이 경험한 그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증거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삶 전체가 복음이니까 그걸 경험한 제자들에게 당신들이 경험한 것을 전파하라고, 증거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다, 이런 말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증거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의 증거, 두 제자의 증거 모두 제자들에 의해서 배척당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 전에도 예수님께 어려움을 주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했던 그 모습이 제자들이었는데 부활하신 이후에도 이런 모습을 지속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결국 예수님께서 친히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을 믿게 된 제자들에게 주어진 명령이 바로 복음 전파의 명령, 예수님에 대해, 대한 경험을 증거하라는 그런 명령이었다, 이런 말이죠. 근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제자들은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믿게 된 그 제자들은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마가복음 십육 장 맨 마지막 구절, 십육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부활신앙이라는 거, 오늘 이것을 강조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럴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그 전파의 내용이 확증되도록 그렇게 해주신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주일부터 한 주간 내내 오늘까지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보고 있는데, 이 마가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 그것은 앞서 우리가 보았던 십육 장 십오 절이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은 연결된 책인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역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은 바로 선교를 지향하는 명령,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라고, 제자를 삼으라고, 증인이 되라고 마가복음에서, 마태복음에서, 누가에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건 선교지향적인 명령을 주신 거다 이런 말이죠. 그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활신앙인 거죠. 부활신앙이 있어야 이 명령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음을 믿지 못하면 선교지향적인 삶을 절대로 살 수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을 믿을 때 온전히 선교에 헌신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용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활주일을 맞았습니다. 이 부활주일을 맞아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잘 수행하기 위해 부활신앙을 꼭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예수님의 명령, 그 선교 명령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부활신앙을 꼭 가져야 된다 거듭 말씀을 드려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 없이 꼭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은 나도 죽으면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라고 믿는 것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 부활했어 알고 있어가 아니라 나도 죽으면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라고 믿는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바로 부활신앙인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이 부활신앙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부활신앙을 가지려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숨기는 것이 오히려 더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부끄러워하시지 말고 지금이라도 부활신앙을 가지려고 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부활신앙을 가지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부활신앙이 있어야 예수님의 명령, 복음 전파의 명령과 올해의 목양교회 목표를 위해서도 살 수 있는 거죠. 성령 안에서 선교를 위해서 다시 뛰자고 했는데 부활신앙이 없으면 가능하지 않다, 이런 말입니다. 스스로가 부활신앙이 있는지 정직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부활신앙이 있는지, 내가 교회 생활을 몇 년 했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스로가 정직하게 신앙의 유무를 체크하셔야 돼요. 나는 정말 부활을 믿는 것인가, 믿는 것인가 체크하십시오. 그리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온전히 가진 사람은 가지지 못한 사람을 우선적으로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교회 안에서 먼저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앞서 제가 통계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우리 공동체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먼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함께 다 부활신앙을 가진 자로서, 그런 자로서 복음을 함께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너도 나도 다 같이 부활신앙을 가졌기에 그 부활신앙을 바탕으로 예수님 명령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 목양교회는 부활신앙 안에서 예수님 명령에 순종하는 선교지향적인 교회, 제대로 선교지향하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죽어도 다시 사는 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부활신앙이 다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이 생긴다 그래도 죽어도 다시 사는데 이게 뭐 어렵나 그러면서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될 거다, 이런 말이죠. 모두가 한마음으로 교회 밖에 부활신앙을 가지지 않는 자들을 향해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한마음으로 전하기 때문에 힘있게 힘있게 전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죠. 한 명, 두 명 따로따로 전할 때보다 훨씬 더 힘있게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한번 스스로 대답해 보십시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않고 그렇다고 대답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신앙을 가졌다면 부활하신 예수님 명령이잖아요. 그 명령에 당연히 순종하며 살겠다고 대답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대답할 것이다, 이런 말이죠. 지금까지 선교를 말하면서도 힘있게 실천하지 못한 것은 부활신앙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있는데요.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국교회 명목상 교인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명목상 교인이란 것은 이름뿐이다 이런 말이죠. 이름뿐인 기독교인, 신앙인 뭐 이런 사람들을 조사를 했습니다. 했더니 결과가 상당히 충격적인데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한국교회 출석교인 열 명 중 네 명은 명목상 교인이다. 네 명이요. 열 명 중 여기 삼십구 점 오 퍼센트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는 명목상 신앙인이다, 교인이다 이런 말이죠. 목양교회는 어떨까요? 이 퍼센티지와 비슷할까요? 아니면 낮을까요? 어떨까요? 부활주일을 맞아서 이 기회에 스스로 철저히 부활신앙을 체크해서 부활신앙을 잘 갖추시길 바랍니다. 이미 확실하게 믿는다면 그 믿음 위에 사시면 되고요. 혹시 뭐 불안정한 믿음이었다면 이번에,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부활신앙을 갖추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에게도 정말 중요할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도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뭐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고 라고 하겠지만 부활신앙을 가지는 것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여러분 이 부분을 어, 집중하시고 제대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를 찬송하면서도 정작 자신에 대해서는 죽어봐야 안다고 한다면 이게 웬 말이냐 이런 말입니다. 예수 믿는 것처럼 부활을 믿는 것처럼 그렇게 찬송도 하고 그렇게 지냈는데 예배도 빠지지 않고 했는데 정작 자신의 죽음 앞에서는 잘 모르겠다고 죽어봐야 알겠다고 그렇게 한다면 신앙이 있다고 말하기 힘든 거죠. 복음 전파의 일을, 그 일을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그 개인에게도 힘들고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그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십이 절을 제가 읽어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 일 세기 기독교 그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교회에 부활을 부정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 이런 말이죠. 고린도 교회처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혹 우리 공동체 안에 있다면 그렇다, 그렇다면 믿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게 해서 함께 함께 부활 신앙을 가지고 복음 전파의 길로 가야 된다는 말씀 어, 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목적지인 골고다까지 함께 했으면, 저희가 함께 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주일에. 자, 골고다까지 함께 했으면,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이라고 여기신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내 부활이라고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나도 예수님처럼 죽어도 부활할 것임을 믿는 그 부활신앙을 여러분 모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활신앙으로 복음 전파에 힘쓰는 목양교회 모든 식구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주일 오전 예배에 부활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부분에 대해서 정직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아직 부활 신앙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꼭 믿음을 갖게 하시며 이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그 신앙을 갖도록 돕는 모습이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온 공동체가 한 명도 빠짐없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그 선교 명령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